봐봐. 어? 다솜, 써니, 누리.
안녕하십니까? 듀얼티비의 이기수 요아킴 신부입니다. 오늘은 동물 매개 치료에 대해서 저희 동물 매개 치료견에 대한 소식을 조금 전해드리면서 그 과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이! 에이! 잠깐만 다시 던, 다시 던져.
한 마리의 생명이 탄생하는 과정은 정말로 신비롭습니다. 써니는 족보가 있는 영국의 명문가 출신의 개로서 아주 비싼 대가를 치르고 키웠습니다. 이제 그들만의 방법으로 서로 짝을 짓고 얻은 새로운 생명 일곱 마리는 치열한 세상에 나오게 된 겁니다. 여덟 마리가 탄생했지만 한 마리는 젖도 빨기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보냈습니다. 이제 남은 일곱 마리 중에 우리는 세 마리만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분양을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선택입니다. 잘 키울 수 있어야 하고 족보가 있기에 더욱 자부심을 갖고 키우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미 써니를 산책을 시키는 순간 한 마리 한 마리 몰래 빼내서 분양을 했는데 어미는 금방 자기 새끼가 없어진 것을 알고 서럽게 울부짖고 있습니다. 괴롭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어미 써니는 남아있는 새끼도 언젠가 떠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기 옆에 달라붙은 애교 많은 녀석을 한없이 혀로 닦아주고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싼 과외 수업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읽은 내 친구 헬리라는 책을 읽고 나서 동물 매개 치료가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폐 친구들은 모두가 다 다른 아픔을 갖고 이 세상에 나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잘 훈련된 개를 통해서 반응을 보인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재활승마에 관심이 많은 친구도 있고 또 누구는 수영장에 들어가서 종일 물놀이에 반응을 보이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모두를 만족할 수는 없지만 그대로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자 제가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끼 두 마리를 선정해서 전문 교육기관에 보냈습니다. 훈련 중에 내 새끼들이 잘 적응하는지 어미 써니가 예전에 다녔던 교육센터에 방문해서 가끔씩 놀아주고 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해누리의 다솜을 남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별이란 아쉬울 수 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어미 품에 안긴 다솜은 멋진 이 층 집에서 한 가족으로 살게 됩니다. 열세 살이 된 검은색 누리가 안방을 차지하고 있지만 주인은 금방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서열 정리가 들어간 겁니다. 어느 날 써니와 누리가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두 마리가 다 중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시켰고 거금을 들여서 서로 얼굴 부위에 수술을 해야만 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승자는 써니였습니다. 그래서 이 층을 누비고 있고 새끼를 낳고 나서부터 더욱 세련된 모습으로 품위 있게 다니고 있는 겁니다. 물론 목소리도 좋아졌죠. 그런데 새끼를 낳기 전보다는 털의 윤기가 예전보다 못한 듯 보였습니다. 신체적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겠지요. 산후조리를 잘 못해서 고생하는 어머님들을 보게 되는데 누군가의 따뜻한 돌봄이 더욱 필요할 때입니다. 가정은 전부 어머니의 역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런데 짐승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새끼가 어느 정도 크니까 가까이 있는 것보다는 각자 도생하는 방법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같이 따뜻이 배려해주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곳에 온 지 만 구 년이 되어갑니다. 맨 처음 개집은 형편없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못마땅했습니다. 멋진 해누리 시설에 개집은 그저 어디서 얻어온 비가림막 샌드위치 판넬을 얹혀놓았고 철망도 대충 해놓았던 겁니다. 부임 후에 제일 먼저 개집부터 설계했습니다. 개나 사람이나 모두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층 집 설계를 마치고 나서 우리 직원들이 애써서 직접 지었습니다. 누가 와서 보면 개집도 이 층 집이네. 야, 멋있다. 개집이 이 정도라면 사람이 사는 공간을 얼마나 더 잘해놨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스티브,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남겼죠. 훌륭한 목수는 보이지 않는 서랍장 뒷면도 싸구려 합판을 치지 않는다. 자신 있는 말씀이죠? 맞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 대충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훌륭한 동물 매개 치료견을 구해서 멋진 집에서 살게 해준다면 이 개들도 우리 친구들과 더 멋진 삶으로 동행하지 않을까요? 지금 써니를 보십시오. 위풍당당하게 이 층에 올라가 밖의 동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래층에 새끼 다솜과 힘겨루기에서 밀린 누리가 구석방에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에게 중요한 임무가 맡겨지게 될 겁니다. 어느 날 가족 사진을 찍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이 사진은 저에게 매우 소중한 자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써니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개를 치료하는데 엄청난 부담을 갖게 됩니다. 수술비가 천만 원이 넘고 이것도 완치될지 장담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 수술 장비도 서울로 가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순종이라는 좋은 면도 있지만 질병에 약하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써니의 마지막 영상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두가 작별 인사를 제 사무실에서 했습니다. 내가 써니하고 부르니 고개를 반대로 돌리면서 쳐다보지 않더군요. 자기가 가야 할 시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렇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동안 우리와 함께 즐겁게 해줘서 고마워. 하늘나라에 잘 가. 우리 해누리 친구들은 울면서 작별을 했습니다. 물론 써니는 고개를 벽으로 돌리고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지금 다솜을 보면 혹시나 어미처럼 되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치료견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면 세상에 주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하네.
예, 해피엔딩.
나를 부르네 함께 찬양하라고. 가만히 바람을 느껴보면.